장 13절 14절 말씀. 우리는 불뱀 사건을 통해서 순종의 중요함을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이스라엘은요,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전진하고 있습니다. 불뱀 사건 이후 이스라엘 백성은 모든 전쟁에서 승리를 합니다. 이스라엘은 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동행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런 전쟁이었기 때문에 모든 전쟁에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미쳤기 때문에 간섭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도우셔서 온전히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이스라엘은요, 고산지대를 장악했던 아모리 족속과 이렇게 족속과의 그 전쟁을 하면서 연전연승을 했습니다. 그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도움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승리를 가졌고, 또 그들은 파죽지세로 진격한 이스라엘은 이제는 정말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요단강을 건너가기 직전에 놓여 있는 상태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었더라. 모압 평지는요, 광활한 초원지대입니다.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가기에 직결하기에 가장 좋은 장소가 바로 모압 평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넓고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머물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좋은 직결지가 바로 이렇게 모압 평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진을 치고요, 약속의 땅 정복 전쟁을 본격적으로 준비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광야 생활의 마지막 직결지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모세가 죽고요, 또 여호수아에게로 리더십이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제 모세는 죽고 여호수아에게 리더십이 넘어가는데, 요단강을 건너기까지 수개월 동안 이스라엘은 그곳에서 머무면서 정말 이제 넘어가는 그 준비를 했던 곳이 바로 모압 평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2절 3절을 보면 여기서 사건이 일어납니다. 2절 3절에 보면요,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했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십볼의 아들 발락은요, 모압의 왕인데 그의 이름의 뜻은 뭐냐면 바로 침략자, 약탈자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의 이름을 통해서 그가 어떤 자인지를 이렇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는 막강한 군대를 보유하고 그 힘으로 어떻게 했다는 거죠? 주변 약속 국가들을 마구 침략해서 자신의 세력을 불려서요, 아주 이렇게 자신이 이렇게 탐욕스럽게 모든 것을 정복전쟁했던 자가 바로 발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발락은요, 전쟁으로 자신을 키운 이렇게 전쟁 전문가였기 때문에 이렇게 이스라엘 군사들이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이렇게 점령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너무나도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군대가 이렇게 쳐들어온다고, 이렇게 이제는 눈앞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들으니까 그에게 뭐가 이렇게 몰려왔을까요? 전쟁 전문가다 보니까 그 나라가 얼마나 강한지를 알아요. 이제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을 다 점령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마음이 더 올라왔을까요? 충격과 공포, 두려움이 그를 휩쌌던 것이었습니다. 원래 힘으로 남을 압박하는 사람일수록 더 힘센 존재가 나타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비굴해지죠. 그런데 모압 왕이 몰랐던 사실이 하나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의 그 목적이요, 그 정복전쟁의 목적이 남을 괴롭히고 약탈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빨리 약속의 땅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땅을 이렇게 점령하는 것이 목적이라는 것을 몰랐다는 것이었습니다. 신명기 2장 9절을 <clears throat> 제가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신명기 분명히 2장 9절에는요, 하나님께 처음부터 하나님께서는 모압의 영토를 지켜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압이 누구죠? 바로 아브라함 조카 누구의 후손입니까? 롯의 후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말씀을 통해서 모압은 건드리지 마라, 내가 모압은 지킨다라고 약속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모압은요, 가만히 있었으면 아무 일도 없을 것인데 긁어 무엇을 만든 것이죠? 부스럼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두려움에 쌓이다 보면요, 무엇을 잃어버립니까? 이성을 잃게 되고, 그러면 어떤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까? 잘못된 결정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두려움에 쌓인 모압은요, 자기들과 전쟁할 의사도 없는 이스라엘을 자꾸 자극하고 있는 그 이야기가 바로 오늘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4절을 보겠습니다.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의 풀을 뜯어먹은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하니 그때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들은요, 이스라엘이 마치 메뚜기 떼처럼 모든 초원을 초토화시키는 무서운 민족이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실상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야만 행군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않는 백성이라는 것을 그들은 알지 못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결국 어떤 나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터치하지 않는 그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에돔이 그랬고 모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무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들은 두려움에 쌓여서 분별력을 잃고 당하기 전에 선수를 쳐야 된다고 생각하고 최악의 수를 5절 6절을 통해서 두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5절 6절에 보면요, 두려움에 쌓인 모압 왕 발락은요, 복술가 누구를 부릅니까? 이름이 비슷한 점치는 자 복술가 발람을 부릅니다. 6절에 발락이 복술가 발람에게 하는 대화를 보면요, 발락이 얼마나 악한 인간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발락은 전면전으로 승산이 없다고 여겼기 때문에 무엇을 이용해서 물리쳐 이스라엘을 이렇게 대응하라고 했죠? 주술적으로 이렇게 물리치려고 했습니다. 발락은 발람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자신들보다 강하니까요, 저주를 퍼부어서 이겨야 한다고 생각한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기가 살려면 남을 저주해서라도 이기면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힘이 강한 상대는요, 사악한 음모를 써서라도 쓰러뜨리면 된다라는 논리로 그들은 접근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인간이 그렇습니다. 자기가 정직해서 노력해서 강해질 생각하지 않고요, 비열한 방법을 동원해서 상대를 무너뜨리려 합니다. 지금 점쟁이 발람의 능력을 빌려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는 발락 왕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세상적인 논리이고 세상적인 리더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 영역을 지키기 위해서 다른 사람과 평화롭게 살지 못합니다. 남을 밟고 일어나서 자기가 성공해야 이기는 것이 바로 세상의 리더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리더십은 항상 남과 싸우는 것, 전쟁하기를 이렇게 계속 전쟁하기에 몰두합니다. 내게 위협이 될 상대는 다 제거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죠? 남을 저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요, 남을 어떻게 합니까? 축복합니다. 그리고 남을 격려하고 세워주는 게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를 통해서 남을 축복하고 남을 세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리더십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그러한 리더십의 모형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리더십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위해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돌아가셨습니다.
<coughs> 그리고 우리를 <coughs> 축복하시고 세워주셨습니다. 남을 넘어뜨리고 저주하고 밟는 세상의 리더십이 아니라 <coughs> 예수님처럼 남을 축복하고 세우는 섬김의 리더십을 각자 각자 배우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6절 후반부에 보면요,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발락은 복술가인 발람을 어떻게 했습니까? 가대평가하고 있죠. 발람이 이렇게 축복하는 자는 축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한다고 가대평가를 하고 있죠. 발락은 발람이 최고의 복술가 점쟁이로 여겼기 때문에 최고의 위기의 순간에 그를 불렀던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당시 복술가들은요, 귀신의 힘을 빌려서 순간적인 신통력을 가지고 사람을 혼욕시켰습니다. 악한 마귀의 힘을 빌려서 남을 저주하고 남을 축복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복술과 점치는 것과 귀신에게 점치는 짓은 아무리 겉모습이 그럴싸하더라도 이렇게 하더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으로부터 이간질시키고 또 마귀의 간사한 계략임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마귀의 힘을 빌려서 성공하려는 하는 자는 결국 하나님의 권능에 무너지고 맙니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을 결국 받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도 수많은 악한 영들이요, 어두운 커튼 뒤에 숨어서 사람들을 속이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미혹하고 도둑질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보기에는 그럴싸할지라도 그것들이 다 하나님의 그 방법이 아니라 사악한 귀신의 장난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신명기 18장 10절에서 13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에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직 IT 업체에서도요, 돼지머리 갖다 놓고 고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아직도 너무나도 세련된 아파트에 그렇게 이사하면서도 언제 이사해야 할지 이렇게 날을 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결혼할 때 사주팔자 궁합 따지고 점집 찾아가고 또 그냥 재미로 스마트폰으로 하루 운세를 확인하고 또 타로점도 치고 수백만 원짜리 부적을 집에 덕지덕지 붙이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교회 다니시는 분들 중에도요, 그런 분들이 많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습관이라도 재미라도 앞으로 이러한 것들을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파괴시키는 사탄의 전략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재미라도 오늘의 운세, 소띠 뭐 이런 거 보지 마십시오, 제발. 우리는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예수님의 군대입니다. 그러한 악한 계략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대적하고 이기시는 여러분 각자 각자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7절입니다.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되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모압 사신들은요, 자신들의 원하는 결과를 얻으리라 기대를 하면서 복채를 가지고 누구를 방문했죠? 발람을 방문했습니다. 엄청난 돈을 가지고 발람을 매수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던 것이죠. 9절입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하나님께서는 때로로 하나님의 믿지 않는 복술가에게 임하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왜 믿지도 않는 발람에게 임하셔서 말씀하셨는지 우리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요, 발람같이 약한 복수가에도 임하셔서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뒤에 보면 나귀에도 임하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물으셨죠. 전지전능 하나님께서 그것을 몰라서 물어봤겠습니까? 그것은요, 함께 있는 자들을 이렇게 네가 제대로 파악하라, 그들이 누구인지를 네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반문하고 있는 것이죠. 11절입니다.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발람은요, 그들이 자신을 통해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몰아내려 한다고 하나님께 대답했어요. 그들을 저주하면 그들이 물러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대답했죠. 자, 12절이 중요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그들은 뭐라고요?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어떤 민족인지 그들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친히 축복하신 민족이고 발람뿐만 아니라 어떠한 악한 세력도 그 축복을 뒤집을 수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정체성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주신 그 복은요, 취소할 수도 없는 복이고 번복시킬 수도 없는 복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부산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복은요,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완전한 축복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들을 저주하지 말라. 그들은 복을 받았다라는 말씀은요, 너가 저주해도 내가 준 그 축복 때문에 그 저주가 튕겨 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 어떤 자가 여러분을 실컷 저주하고 있다면요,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축복한 자이기 때문에 그 저주가 어떻게 된다고요? 도리어 다시 그 사람에게 그 저주가 튕겨나가서 그 사람이 저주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러한 자, 복받은 자로 부르셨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창세기 12장 3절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저주를 도리어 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절대 남을 어떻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험담하고 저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 여러분을 저주하고 욕하면요, 그냥 불쌍히 여기십시오. 그리고 혀를 쯔쯔 차면서, 혀를 이렇게 차면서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어떻게 그 욕과 저주가, 어떻게 이렇게 네가 이렇게 저주하면 그 욕이 니한테 돌아가는데 어떻게 하지? 이렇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지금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요, 여러분을 진실하게 지금도 이 시간에도 지키고 계십니다. 그 누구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을 이렇게 저주로 바꿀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을 저주한 사람은요, 그 저주를 그대로 돌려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신 그 백성은요, 어떤 뇌물로도 악한 계략으로도요 무너뜨릴 수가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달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각자 각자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내 뒤에서요, 혹시나 어떤 욕을 할까, 또 어떤 음모를 꾸미고 있을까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허용한 것만 여러분에게 이렇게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라는 것을 깨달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악한 자는 여러분에게 결코 힘을 쓰지도 못하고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눈동자처럼 지금 이 시간에도 지켜주시는 바로 우리 하나님 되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지켜주십니다. 하나님 믿고 따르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언제나 도와주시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을, 최고의 복을 누리기 바랍니다.
어떠한 복보다 최고의 복은요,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셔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우리의 앞길을 정말 인도하시고 간섭하시고 지금도 이 시간에도 여러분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각자 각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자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과 처지가 있을지라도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셔서 간섭하시고 지켜주시고 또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돌파구를 열어주시는 하나님임을 다시 한번 말씀하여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 정말 무거운 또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어떠한 처지와 환경일지라도 하나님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게 하여 주셔서 여전히 하나님은 나와 동행하시고 지금도 방패처럼 산성처럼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우리 각자 각자 성도님들의 위에 함께할 수 있도록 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오늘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십시오. 다른 어떠한 것도 듣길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음성, 아버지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말씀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을 통해서 돌파하는, 영적으로 돌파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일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목회하는 모든 부분 위에 기름 부으셔서 그 목회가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그런 목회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가 살아났듯 하나님 아버지 생기가 부어지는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